터미널 이십일에 아침 먹으러 왔어요. 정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각양각색의 컬러풀한 정말 음식들이 유혹하고 있네요. 와, 이 많은 것 중에서 뭘 먹지? 결정 장애가 시작됩니다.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이 너무 많아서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는 게 여간 어렵지 않았는데요. 이렇게 둘러보다가 보니까 딱 새우가 보이네. 아, 나는 새우를 좋아하나?
나는 똠양꿍 자체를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내 기호에 맞을까?
새우가 들어간 똠양꿍 라멘을 시켰습니다. 전 똠양꿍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새우가 들어간 똠양 라멘.
첫 시도인데 맛있어야 될 텐데. 얼마 전에 마라탕도 시도했다가 맛에 홀딱 반했으니까 똠양꿍도 아마 맛있을 거라고 믿어요.
국물부터.
음, 새콤하지만 매콤하고.
오, 맛있네.
아, 이거 또 입맛 당기네. 아니, 새우가 이렇게 큰 게 들어갔는데 네 마리? 네 마리나 들어갔는데 이게 삼천 원도 안 한다고? 이게?
이게 스키, 스티키라이스.
하나 더 먹어봐야 되겠다.
음.
해서 이거 sticky, 망고 sticky rice 유명한 거잖아요. 어, 밥에다가 망고를 연유 뿌려갖고 먹는 건데 어, 맛있을 것 같아. 왜냐면 밥도 맛있고 망고도 맛있고 연유도 맛있어. 그 외국인을 베트남에서 만났는데 태국 가면 이거 먹어보라 하더라고요. 맛있었대요. 맛있네. 국룰이지 뭐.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이게? 음, 내일은 두리안 sticky rice를 먹어봐야지. 두리안 안 먹어봤는데. 어? 후식으로 과일을 이렇게 파는데 이게 하나에 팔백 원? 세 개는 사야 되겠다. 안 먹어본 걸로 먹어봐야지. 수박은 아는 맛이고 요거는 모르는 맛이고. 아, 정말 맛있었다.
오늘 먹은 게 똠양꿍 라멘이랑 스티키 라이스 먹은 게.
내일 또 와야겠네. 오늘은 배불러서 이제 그만 먹고 돌아가고 내일 다시 와야지.